다음은 유상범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축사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유상범입니다. 관계인구 확대를 위한 영월 문화도시 정책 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포럼을 준비하신 최명서 군수님을 비롯한 영월군 공무원분들과 강원연구원, 영월문화도시지원센터, 한라대학교 산학협력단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가운데 기조 강연과 발제, 토론에 참여해 주신 전문가분들과 포럼을 후원해 주신 매일경제, 강원일보, 강원도민일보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포럼은 지난해 말 문화체육관광부의 문화도시 조성사업에서 우리 영월군이 예비 문화도시로 선정된 데 이어 올해에는 영월이 법정 문화도시로 선정되기 위한 사업의 일환으로 열리게 되었습니다. 최근 국토연구원이 낸 해외 리포트에 따르면 지방 소멸 위기를 먼저 겪었던 일본은 인구의 십오 퍼센트가 거주지 외 다른 지역과 다양한 형태로 관계를 맺으며 지역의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관계인구 정책의 성공 사례인 것입니다. 정주 인구를 지키고 늘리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우리 영월이 추진하고 있는 관계인구 정책에 대한 적극적인 추진과 홍보는 좋은 대안이 될 것입니다. 모쪼록 오늘 포럼을 통해 영월의 발전과 관계인구 확대 방안이 허심탄회하게 논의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정책 포럼 개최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여러분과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자리에 함께하지는 못하셨지만 유상범 의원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